저희는 오션 팰리스에서 골프를 잘 치고 나가사키 숙소로 이동을 하려는데, 여기 도심 외곽에 저희 나라도 그런 거 있잖아요. 아울렛 같은 거 마침 골프 매장이 있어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스포츠 매장도 있고요. 오, 세일이 있어요. 건질만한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옷들이 있고요. 오십 퍼센트 할인이네. 전문가님 살만한 게 있나요? 와, 생각보다 디자인이 괜찮은데 이 가격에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오, 나쁘지 않네. 와, 여기 상태가 괜찮은데 삼만 원, 육만 원밖에 안 하네. 그게 얼마라고요? 들고 있는 게? 이거 최종 가격 오만 원.
이거 오만 원입니다.
우와. 당연히 골프채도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텔스 투가 있네요. 오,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나? 오, 괜찮은데요? 신발도 있고 저기는 골프 가방까지. 오, 가방이 생각보다 비싸지가 않네요. 이런 제 거는 거의 비닐인데도 만, 십사만 원인데 여기는 이래도 십사만 원이네. 다들 한번 가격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라인이 새로 나왔죠? 지 사백삼십. 어우, 이건 꽤 비싸네. 사십오만 원. 제가 핑 지 사백이십오로 유티를 한 삼십만 원 줬던 것 같은데. 여기는 테일러메이드 웨지들이 있습니다. 가격은 별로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한 십만 원이면 사보겠는데. 여기는 퍼터가 어마어마하게 있고 이렇게 연습하는 데도 있습니다. 오! 스텔스 투가 나와서 그런가 원이 할인이 들어갔네요. 원래 팔십육만 원이었는데 삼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오십만 원대입니다. 또 거리 측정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싼 거는 삼십만 원대에서 비싼 거는 팔십만 원까지. 저는 시타하는 곳이 있어서 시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드라이버랑 아이언 좀 고쳐봐야겠어요. 저는 단순히 시타 그냥 해보려고 그랬는데 직원분께서 제 스코어와 채 뭐 스틸인지 카본인지도 물어보시더니 지금 채를 가지러 가셨습니다. 저는 전문적인 피팅이 필요한 게 아닌데 감사하네요.
음.
와, Success.
네네. 와.
아, 와, 저는 방금 <laughs> 스윙 교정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채들을 잔뜩 갖고 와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드라이버 훅이 심했었는데 다행히 훅을 좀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해주신 분께 너무 감사하네요. 전문가님은 옷을 많이 고르셨습니다. 너무 훌륭한 방문이었습니다. 저희는 옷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 전문가님께서 선물용으로 해서 많이 샀습니다. 네, 보이시는 처음 보는 브랜드 치마 상하의가 칠만 원밖에 안 하고요. 여기는 로스트볼도 싸요. 안 그래도 오늘 공 많이 잃어버렸는데 하나에 육천 원 세트입니다. 뭐 더 비싼 것도 있긴 한데 한국은 보통 만 원인데 여기는 육천 원밖에 안 하네요. 이건 삼십 개에 만 원이네. 중고도 있는데요. 한번 저 웨지 한번 볼까 합니다. 여기 이렇게 있네. 보키, 조스, 미드그린드, 지쿠. 오, 한번 봐야겠습니다. 저희는 세금 한 것도 받고 이제 잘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옷 일곱 개 사서 사십만 원에 사만 원 받았으니까 한 벌에 한 오만 원 살짝 넘네요. 아, 진짜 저렴하다.
너무 저렴해요.